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23편 1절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네, 오늘 증거해드릴 말씀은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사람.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사람. 자, 인도라는 인도 이야기가 2절에도 나왔습니다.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또 3절에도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인도한다, 인도한다. 두 번이나 나오죠. 자, 오늘 여호와 하나님이 하나님의 인도를 받은 사람은 다윗이에요. 다윗. 다윗은 평생도록 하나님의 인도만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려고 어떤 고백을 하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렇게. 이게 뭐예요? 자기가 양이니까 여호와가 목자가 되셔서 자신을 어떻게 해달라? 인도해달라. 인도해달라. 이 말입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우리도 다윗같이 여호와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사람. 그래서 우리 교회도, 우리 교회 성도들의 가정도 하나님의 인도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첫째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방법이에요. 아멘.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방법. 자, 사람은 누구를 인도할 때 사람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사람을 인도하죠. 네? 이리 오세요, 나 따라오세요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손목을 잡아서 인도하는 사람도 있고, 또 뭐 지팡이를 잡아 끄는 사람도 있고 허리띠를 <laughs> 잡고 인도하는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유형이 있어요. 그럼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냐? 인도하시는 방법이. 자, 하나는 목자가 되셔서 인도하신다. 목자가 되셔서 인도하셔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를 누구로 보시고? 양으로 보시고 그분이 목자가 되셔서 인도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목자가 되셔서 인도하셔요. 자, 또 그 다음에는 어떻게 인도하시냐? 자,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셔요. 그럼 푸른 초장이 뭐예요? 말씀이 있는 곳으로, 다시 말하면 말씀으로 인도하셔요. 우리가 지난 수십 년은 될 일의 말씀으로 인도를 받아 이제는 될 일의 말씀으로 인도를 받을 때입니다. 아멘. 될 일의 말씀으로 인도를 받는 거예요. 다윗은 푸른 초장으로 인도를 받았다면 우리는 될 일의 말씀으로 인도를 받아서 우리는 될 일의 말씀을 쫓아가야 돼. 이게 그분의 인도하시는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잔잔한 시내 물가로 인도하신다. 인도하신다. 이건 뭡니까? 성령의 생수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즉 성령의 감동, 성령으로 인도하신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오늘 성령으로 인도를 받을 때입니다. 아멘. 그래서 성령의 역사가 될 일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역사로 오늘 인도를 받아야 할 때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말씀과 성령의 은혜, 될 일의 말씀과 일곱 영의 역사로 저와 여러분을 오늘까지 인도하셨는데 앞으로도 계속해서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인도를 받아야 돼. 인도하시는 방법. 그 다음에 보니까 뭐라고 하느냐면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하나님이 의의 길로 인도하셔요. 의의 길. 자, 의의 길이 뭐냐? 의가 뭐라고 그랬어요? 천년왕국을 이루는 말씀과 진리가 그의 의라고 그랬어요. 그럼 의의 길이 뭐냐? 진리를 따라가는 길이에요. 아멘. 무슨 진리를 따라가요? 천년왕국을 이루는 진리. 즉 이 말세의 진리를 따라가는 길이에요. 이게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방법이에요. 자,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냐 그걸 깨달아야 돼. 그분이 아, 나를 인도하시는구나. 아멘. 나를 인도하시는구나. 자, 그렇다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은 잘못되는 길로 인도하실 리가 없어요. 사람은 잘못된 길로도 인도합니다. 그래서 사람 따라가다 망하기도 하고, 사람 따라가다가 사고가 나기도 하고, 사람 따라가다가 큰 일을 당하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간 사람은 아무나 다 복이 됐어요. 자, 노아가 에녹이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는데 그가 얼마나 복된 길을 갔어요. 자, 그는 어떻게 갔어요? 죽음을 보지 않고 온 길이죠. 하나님이 인도하는 길은 죽음을 보지 않고 가는 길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우리 예루살렘 교회가 하나님의 인도를 따릅시다. 그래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방법을 말씀드렸어요. 자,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는 사람. 자, 하나님의 인도를 어떤 사람이 따르냐? 하나님이 인도하는 방법은 이런 방법인데, 그럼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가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그 하나가 양 같은 사람이에요. 누구는 안 되고, 염소는 안 되고, 양 같은 사람. 왜? 여호와가 목자시니까. 그분의 인도를 따라가려면 내가 양이 돼야 돼요. 아멘. 양 같은 사람. 마음 쓰는 게 양 같은 사람. 말하는 게 양 같은 사람. 생각하는 게 양 같은 사람. 양같이 변화된 사람. 이 사람이 목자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인도를 따를 사람이에요. 염소가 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양같이 돼야 돼요. 그래서 오늘 양 같은 사람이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는 사람이다. 옆에 분한테 한번 물어봐요. 양 같은 사람이 됐냐?
난 본래 양인데 뭐가. 그래 어떻게 양이냐니까 나 양띠야. 그래. 띠가 양띠 소용없어. 사람이 양 같아야지. 아멘? 양띠 소용없어. <laughs> 양 같은 사람이라야지. 양띠는 소용없어. 자, 오늘 우리 예루살렘 교회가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여기까지 왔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생각하고 기도하면서 갑자기 이 말씀 떠올랐어. 인도를 따르는 사람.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는 사람. 할렐루야. 자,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가 있어도 그걸 못 느끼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 인도에도 못 느끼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어떤 사람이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영계가 밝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인도가 있는데도 영계가 어두워서 모르는 거야. 여러분, 솔로몬도 잘못될 때 하나님이 꿈으로도 여러 번 솔로몬을 깨우쳤어요. 그런데 못 깨닫는 거예요. 왜? 이미 영계가 어두워졌어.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네. 여러분, 또 영계가 어두우면 또 이래요. 무슨 걸 보여줘도 해석을 거꾸로 해. 무슨 말인지 아세요? 그래갖고 어떻게 해석을 해? 자기 편의주의로 해석을 해. 무슨 말인지 아세요? 자기 편의주의로 해석해. 오늘 영계가 밝으면 하나님의 인도를 느낍니다. 아, 이건 하나님의 인도다. 아니면 이건 하나님 막으시는 거다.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를 잘 따를 사람은 누구냐? 양 같은 사람. 양 같은 사람. 양 같은 사람이 누구냐? 순종하는 사람. 아멘. 하나님의 인도가 있어서 양 같은 사람, 목자가, 자, 양이 뭐예요? 목자의 인도를 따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옛날에 이스라엘 목자들이 양을 이렇게 데리고 갈 때 절대 양을 앞에 몰지를 않아요. 무슨 말인지 아세요? 어? 제가 우리 집에 염소를 많이 켜봤는데 염소는 절대 야, 나 따라와 하고 이렇게 가면 안 따라와요. 염소는 뒤에서 회초리를 들고 막 몰고 가야 염소는 가요.
근데 양은 절대로 뒤에서 막 이렇게 모르면 사고가 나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냥 보았는지는 모르지만 그런 그림이나 이런 걸 보면 목자가 앞에 가요. 앞에 가면 양이 따라오는 거예요. 그런데 목자가 찬양을 하고 가는 목자도 있고 이렇게 수금을 타고 가는 목자가 있어요. 응? 그래서 수금을 타고 가는 목자, 양이 그 수금 소리 듣고 그 목자를 따라가는 거예요. 이 말이 뭐냐? 목자와 양이 굉장히 친숙해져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세요? 다시 말하면 목자와 양이 교감이, 영적 교감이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자가 가면 양이 따라오라는 신호로 알고 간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오늘 양 같은 사람이 누구냐? 순종하는 사람. 하나님의 인도가 있을 때 순종하고 따라가는 사람. 할렐루야. 그 다음에 어떤 사람? 영계가 밝은 사람. 아멘. 자, 하나님의 인도다. 이건 하나님의 인도가 아니다. 이걸 분별할 줄 아는 사람. 그럼 어떻게 영계가 밝아야죠. 할렐루야. 네. 그럼 영계가 밝다는 건 뭘 의미하는 거야? 분별력이 있다. 양 같다는 말은 순종하는 사람이다. 영계가 밝다는 말은 분별력이 있다. 하나님의 인도다. 하나님이 막으신다. 이게 분별이 있어야 인도를 따를 거 아닙니까? 오늘 우리 예루살렘교회 성도들에게는 오늘 뭐가 있어야 돼? 영계가 밝아져서 분별력이 있는 사람이 목자 되시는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갑니다. <clears throat> 또 어떤 사람이냐? <clears throat> 저도 살아보니까 어떨 때 하나님의 인도를 잘 못 따르게 되냐면 욕심이에요, 욕심. 욕심이 발동하면 하나님의 인도를 못 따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냐? 사리사욕이 없는 사람. 사리사욕이 없는 사람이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갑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인도는요, 이렇게 눈에 탁 뭐 보이게 뭐가 팍 생긴다 이렇게 안 보여요.
그런데 욕심은 뭔가 팍 생겨야 거길 따라간다. 그렇죠? 그래요, 안 그래요? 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사리사욕이 없는 사람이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갑니다. 자, 한 예를 들어 드릴게요. 창세기 12장에 아브라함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가는데 그 쫓아가는 길에 생기는 게 있어요. 다 있는 걸 버려야 돼요. 다 있는 걸 버려야 돼요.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가는데 자기가 그동안 쌓아놓은 걸 다 버리고 떠나야 돼요. 그래서 본토 친척 아비 집에 있는 거, 자기가 그동안 쌓아놨던 거 다 버리고 떠나는 거예요. 그가 75세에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갔어요. 그게 하나님의 인도를 따른 거 아니겠어요? 그러려면 뭐가 없어야 돼? 사리사욕을 버려야 돼. 우리가 사리사욕을. 할렐루야. 사리사욕. 이런 사람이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는. 그 다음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냐? 자, 그러면 양같이 순종하고 영계가 밝아져서 분별이 있고 사리사욕을 버린 사람. 그럼 이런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기도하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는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인도도 없거니와. 그렇죠? 기도하지 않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인도가 있다 하더라도 그 사람은 못 따라가요. 못 따라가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이라. 그래서 우리가 교회는 기도하는 교회라 해요. 네, 기도하는 교회. 그래서 저는 우리 예루살렘 교회가 너무 감사하고 우리 교인들한테 감사하는 건 기도하자는 걸 우리 교인들이 너무 좋아해요. 어디 가자는 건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그 전에 누가 또 체육대회도 한번 해보자고 하도 그래갖고 체육대회 했더니 교인들이 다 안 나와. 그래서 왜 안 나오는가 봤더니 체육할 만한 사람이 없어. <laughs> 없어. 그래서 아, 이건 우리 교회 체질이 아니구나. 아니구나. 그 다음에 또 어디 막 하도 그러니까 뭐 어디 한번 가게 해달라고 가게 하라고 하니까 또 비가 호로록 와서 그 못 가게 하고. 그래서 가만히 이렇게 보니 아, 우리 교회는 항상 기도하는 교회다. 기도하는. 기도합시다. 그럼 막 전부 다 아멘 하고 막 전부 다 기도, 얼마든지 기도하자.
옛날에 보면 지금 뭐 기도하는 것도 아니지. 예? 옛날에 막 기도 전교인이 막 40일 철야도 했잖아요. 어? 40일 철야. 지금 40일 작정 기도는 이건 아무것도 아니지 뭐. 40일 철야도 하는. 아니 그때는 매일 철야했으니까. 그때 비하면 지금 아무것도 아니에요. 네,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한테 늘 감사하는 건 기도하려고 애써주는 거. 그래서 전 나가면 그거 자랑해요. 네, 기도하려고, 우리 교인들 막 기도하려고 한다. 그래서 오늘 기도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인도를 따를 사람. 기도하지 않고는 절대로 하나님의 인도가 있어도 못 따라갑니다. 못 따라가. 그래서 첫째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방법. 둘째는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갈 사람. 셋째는 하나님의 인도를 따를 때 주시는 축복. 받기를 원하면 아멘 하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면 반드시 축복이 와요. 할렐루야. 축복이 옵니다. 자, 그럼 첫째는 무슨 축복이 오냐? 부족함이 없게 하신다. 부족함이 없게 하신다. 부족함이 없게 하셔요. 다윗이 하나님의 인도를 따랐는데 다윗이 평생 영적으로 육적으로 부족한 걸 몰랐어요. 다윗의 삶이 참 험난한 삶을 살았는데 그가 하나님이 목자가 돼서 역사하시니까 평생 자기가 부족함이 없어. 그래서 우리도 우리 교회도 여러분의 삶도 이제부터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래서 오늘 부족함이 없는 축복. 그 다음에 주는 축복이 뭐냐면 소생케 하시는 축복. 할렐루야. 자, 3절 보세요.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내 영과 혼과 몸을, 이제 우리는 몸까지 해요. 내 영과 혼과 몸을 소생시켜 주신다. 아멘. 소생시켜 주신다. 그래서 우리는 영혼만 소생될 게 아니라 이제는 몸까지 소생돼야 돼. 몸까지 소생돼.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는 사람에게 주시는 축복은 부족함이 없게 하신다. 또 영과 혼과 몸을 소생시켜 주신다. 자, 그 다음은 4절 피해받지 않게 하신다. 자, 4절 읽어주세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자, 뭐라고 그랬어요? 자, 하나님이 보호하셔서 피해받지 않게 하신다. 피해받지 않게. 여러분, 우리가 어디를 가도 피해받지 않는 게 축복이에요. 피해받지 않는 게, 피해받지 않는. 부족함이 없게 하신다. 소생케 하신다. 피해받지 않게 하신다. 아멘. 피해받지 않게 하신다. 피해받지 않게 하신다. 자, 그 다음은 뭐냐? 기름 부어 주신다. 5절 읽으세요. 기름 부어 주신다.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기름 부어 주신다. 다윗의 머리에 부어 주셨던 그 기름을 우리 머리에도 스가랴 4장 12절로 14절 같이 금기름으로 부어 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름 부어 주셔. 기름 부어 주셔. 할렐루야. 기름 부어 주셔. 다섯 번째는 내 잔이 넘치게 하신다. 내 잔이 넘치게 하신다. 다시 5절 읽으세요.
주께서 내 원수의 목동들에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는 사람에게 주시는 축복 다섯 가지. 첫째는 부족함이 없게 하신다. 둘째는 소생케 하신다. 셋째는 피해받지 않게 하신다. 넷째는 기름 부어 주신다. 다섯째는 내 잔이 넘치게 하신다. 내 잔이, 영적 잔, 육적 잔이 함께 넘치게 하신다. 잔이 넘치게, 부족함이 없도록 넘치게 하신다. 오늘 이 축복을 예루살렘 교회 안팎에 우리 성도들의 삶 속에 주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결론은 상을 받게 하신다.
우리가 이제 상 받아야 돼. 응? 5절에 보니까 내게 상을 베푸사. 내게 상을 베푸사. 계시록 22장 12절에도 보면 내가 줄 상이 내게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상 받도록 살아야 돼. 할렐루야. 2달란트, 5달란트 받았던 사람들이 주인에게 돌아와서 상을 받았죠. 5달란트 받았던 사람은 11달란트를 되돌려받았. 11달란트. 한 달란트의 가격이 얼마라고 했어요? 금 한 달란트 가격이 13억 6천이라고 했어요. 그럼 어마어마한 돈 10달란트. 그런 어마어마한 물질을 상으로 받아. 그것뿐 아닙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네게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할렐루야. 오늘 그분 앞에 상 받는 거예요. 상. 할렐루야. 오늘 이 축복이 우리 교회 위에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